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교회력 복음서 말씀은 요한복음 5장의 말씀입니다. 여기 베데스다 치유 사건이 나오지요. 이 베데스다 연못이라고 하는 것 참 신비한 곳입니다. 천사가 가끔 내려오는데 그때 제일 먼저 물에 들어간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다 치료된다고 하는 그런 기적의 연못입니다. 당연히 수많은 사람들이 원근 각처에서 자기 병을 고치려고 빈틈없이 이 주변을 진을 치고 있습니다. 이곳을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다가 38년 동안 걷지 못한 사람을 만나게 되죠. 그 사람이 주님을 만나서 치료받게 됩니다. 그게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본문입니다. 그런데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읽을 적에 많은 분들이 꼼꼼히 듣지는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 아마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야기를 넣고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베데스다 연못에 38년 된 병자가 있는데 간절히 치료받기를 원했어. 그러다 드디어 예수님을 만나 치료받았지. 그러니 병이 있는 사람은 간절히 기도해야 되고 주님은 그런 사람을 반드시 치유해 주신다. 끝. 정말 그런 이야기가 오늘 이 성경에 담겨 있을까요? 물론 우리가 믿는 주님은 병들고 가난한 사람들의 간구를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실제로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 5장의 말씀을 읽었는데 바로 앞장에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어떤 왕의 신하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자기 아들이 지금 병들어 있는데 좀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간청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찾아가지도 않고 그 자리에서 그 아들을 고쳐주는 장면이 나오지요. 그런데 바로 넘어가서 요한복음 5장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간구하면 예수님께 찾아가서 요청하고 예수님께 무언가를 이야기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간청을 들어주신다 라고 하는 내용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한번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지요. 우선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이 38년 된 병자가 있는데 여러분에게 이것부터 좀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이 사람이 원래 예수님을 알고 있었을까요? 아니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이 사람 앞에 예수님이 나타났을 때 말을 건 사람도 예수님이 먼저 말을 겁니다. 이 사람 측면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인지 아니면 그냥 지나가다가 말을 걸었는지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게다가 예수님이 이 사람을 딱하게 여기면서 제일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네가 낫고자 원하느냐? 라고 물어보세요.
그런데 그 반응이 네, 낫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하는지 여러분들 7절 말씀 한번 찾아서 같이 한 목소리를 읽어보도록 하죠. 요한복음 5장 7절 말씀입니다. 시작. 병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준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쉽게 말하면 물이 움직일 때 나를 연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아직도 이 모양 이 꼴이네요. 더 쉽게 이야기하면 말 걸지 마세요. <laughs> 짜증납니다. 그 소리입니다. 이 말에 예수님은 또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한번 5장 8절 이하 말씀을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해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이 안식일이니라 라고 하는 설명이 나옵니다. 자기가 누군지도 관심 없고 짜증나는 사람에게 일어나라, 네가 이제껏 38년 동안 깔고 누워 있었던 그 이부자리를 네 손으로 들어라. 그런 다음 걸어가라 말씀합니다. 그러자 이 병이 깜쪽같이 나았고요. 병자가 걸어나갑니다. 많은 분들이 이 구절을 읽으면서 또 이렇게 생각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일어나라, 들어라, 걸어가라. 이 예수님의 말씀에 38년 된 병자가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해서 병이 나았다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아무리 훑어보아도 이 병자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또 믿어서 그렇게 되었다라고 하는 내용은 단 한 글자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예수님이 말씀하시자 순종과 관계없이 이 병자가 나았을 뿐입니다. 제가 성경을 늘 이렇게 좀 삐딱하게 봐서 그런지요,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여기 나온 이 병자가 참 못된 사람으로 보여. 참 배은망덕하구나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저만 그런 줄 알고 이렇게 찾아보니까 여러 성서학자들도 저하고 똑같이 그렇게 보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심지어는 이 인물을 가룟 유다의 전조라고까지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을 정도입니다. 이 사람은 38년 동안 걷지도 못했어요. 또 천사가 내려오면 물에 잽싸게 들어가서 어떻게 고칠 그 궁리만 하고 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와서 말 한마디로 고쳐주었는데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습니다. 예의라고는 눈곱만큼도 없어요. 게다가 10절 이하를 보면 이 사람 행동이 굉장히 기가 막힌 내용들이 더 나옵니다. 처음에 자기를 고쳐준 사람이 누구인지 몰랐죠? 그래서 11절에 유대인들을 만났을 때 물어봐요. 그 사람 누구냐고. 그랬더니 그가 누구인지 모르겠다고 일단 답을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13절에 보면 예수님이 사람이 많아서 그 사람을 고쳐준 다음에 재빨리 그 자리를 피했다라고 하는 설명이 나옵니다. 이걸로 끝나면 좋은데 그 다음에 예수님이 얼마 안 지나서 이 사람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어디서 만나면 14절을 보면 이번에는 베데스다가 아닌 성전 안에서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보라, 네가 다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아라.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이 구절이 굉장히 알쏭달쏭한데요. 15절 말씀을 보면은 이 사람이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즉시 어디를 찾아가냐면 유대인들을 찾아가서 그 사람이 예수요라고 말을 전합니다. 달리 말하면 밀고했다는, 고발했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사람은 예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랬는지 16절에 보면 그 이유가 또 나옵니다. 안식일에 이런 일을 행하셨다. 무슨 말인가요? 나를 고쳐준 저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안식일법을 어겼습니다. 그리고 치료행위를 했습니다. 쉬어야 되는데 일하지 말아야 되는 날에 이런 일을 했습니다 라고 고발을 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안식일이 단순한 요일로 그렇게 읽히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을 읽어보면요, 늘 예수님의 크고 작은 사건들이 다 이 안식일을 중심으로 해서 문제가 생깁니다. 요한복음 5장에서부터 9장까지 쭉 읽어보면 점점 그런 문제가 계속되다가 급기야는 이 안식일 문제 때문에 종교 지도자들이 갈등을 일으켜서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하는 그 음모를 만들어내는 일들이 바로 이 안식일 사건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렇게 보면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하는 그 불씨를 당긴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여기에 나와 있는 38년 된 병자입니다. 이 병자는 자기 몸을 치유해준 은인을 고발합니다. 완전히 배신자이죠. 그가 받은 것은 38년 동안 고통에서 해방되는 건강, 그리고 엄청난 선물이었는데 감사는커녕 은인을 위험에 빠뜨립니다. 이거 볼 때마다 막 속이 울컥울컥거려요. 그런데 사실은 이 병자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들의 배은망덕함, 그리고 은혜를 원수로 갚는 인간의 타락한 본성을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그렇게 적나라하게 드러내 보여줍니다. 요한복음의 다른 부분과 연결해서 생각해 보면 주님의 사랑을 배신으로 갚는 이 모습은 가룟 유다에게서 아주 전형적으로 드러나게 되죠. 또 다른 한편으로 생각하면 오늘 이 사건은 단순히 배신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인지 드러내는 그 장면으로 읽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배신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또 하나의 이야기는 뭐냐면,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 그분은 율법의 문자보다도 생명을 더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안식일에 사람을 치유하면서 안식일에 정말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 본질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안식일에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요? 참쉼이죠. 바로 예수님께서는 이 38년 된 이 병자에게 그 안식일에 참된 쉼과 참된 자유를 선물해 주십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시대 종교 지도자들은, 그리고 이 병자는 그 뜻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합니다. 여기서 오늘 이 사건을 보면서 우리의 관점을 조금만 더 바꿔보았으면 좋겠어요. 혹시 이 병자는 단순한 배신자가 아니라 그 당시 사회 체제의 희생자는 아니었을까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38년 동안 이 사람은 불치병에 걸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사회에서는 이렇게 불치병에 걸리면은 늘 뭐라고 설명을 해주냐면 어떤 병리학적 근거나 아니면 치료 방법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 아니라 바로 네 죄 때문에 이렇게 병에 걸렸어 라고 그렇게 낙인을 찍어버립니다. 이 사람도 38년 동안 그 병을 치료하려고 아무리 애를 썼지만 늘 자기 양심, 자기의 속을 괴롭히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그것 아니었을까요? 지금 자기가 알고 있는 대로, 사회 사람들이, 자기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대로 너는 바로 죄 때문에 이런 모진 병에 걸렸어 라고 하는 이 자책. 오랜 세월 동안 이 사람은 그렇게 자책하며 괴로워했을 겁니다. 사람들 속으로 다시 들어가고 싶은데 그러려면 우선 병부터 나아야 되잖아요. 근데 아무리 봐도 나을 방법은 없으니 지푸라기라도 짚는 심정으로 이 사람은 베데스다 연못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이 베데스다의 현실은 또 어땠을까요? 혼자 움직일 수 없어서요, 물에 들어갈 방법은 아예 없습니다. 마치 요즘 취업준비생들이 경력 있는 신입 구함, 경력 있는 신입 구함이라고 하는 이 모순된 채용 공고 앞에서 무력감을 느끼는 것처럼 똑같은 그런 무력감을 느꼈을 것 같아요. 누구든지 고침 받을 수 있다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 제일 경미한 질병에 걸린 사람만 낫는 거예요. 달려갈 수 있으니까. 그러니 38년 동안 그 곁에 앉아서 이 사람은 삶의 모든 희망을 다 잃게 됩니다. 그저 앞에 있는 베데스다 연못은 그림의 떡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걸 다 알면서도 그 곁에 누워있지 않으면 한시라도 마음이 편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바로 그 사람에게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은 당신 자신을 소개하지도 않고 또 병자는 예수님에 대한 깨알 같은 믿음조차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먼저 그의 간절함을 알아채시고 그의 소원을 들어주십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치유받았지만은요, 그 감격과 감사보다도 더 무서운 게 있었어요. 자기를 지배하던 것. 그게 바로 뭐냐면 그 사회를 지배하는 율법이라고 하는 게 더 무서웠던 거죠. 그래서 치료해 준 사람을 곧바로 고발해 버립니다. 그러고 보면 이 38년 된 이 병자는 배신자라고 보기보다는 오히려 왜곡된 율법주의 체제, 왜곡된 사회의 희생자일 수 있겠다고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거 마치 회사 다니면서 회사의 불법을 뻔히 목격하고도 내부 고발자가 되면 더 큰 불이익을 당할까 봐 두려워서 침묵하는 우리들 모습처럼 말이죠. 오늘 함께 나눈 이 베데스다의 이 사건은 사실 무서운 사회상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단순히 아픈 한 사람을 치유한 그 이야기가 아니에요. 38년 동안 앓다가 고침받은 이 사람뿐 아니라 유대사회 전체가 집단적으로 비정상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안식일법이 뭐 그리 대단하다고요? 다시 걷는 것보다도 더 중요할까요? 요한복음은 바로 이런 비정상적인 생각, 비정상이 정상이 되어버린 사회 공동체를 우리에게 고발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또 특별한 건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전체 줄거리는 안식일 그리고 또 명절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중심으로 해서 계속해서 사건들이 벌어져요. 오늘 이야기도 그렇죠. 오늘 읽은 요한복음 1절 말씀에 시작을 할 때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어떤 명절인지는 설명을 않지만은요, 유대인에게 명절이라고 하는 것은 늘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 특별한 의미가 무엇인가 하니 자기네들의 역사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요. 어떤 명절이든지. 근데 그 역사를 보면 모두 다 늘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다.
그런 의식과 연결이 되어 있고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공동체다, 이방인과 다른 하나님의 공동체다라고 하는 그런 공동체 의식과 연결되어 있는 게 바로 유대인의 명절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요한복음 5장에 나와 있는 이 베데스다 연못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잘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거는 미신이나 무속신앙하고 가깝지 절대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하나님의 백성의 역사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게다가 거기 모인 사람들의 행동을 보면은 함께 치유받고 함께 건강해지자라고 하는 그런 공동체 의식 같은 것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가장 불편한 대목은 이곳의 이름입니다. 베데스다. 베데스다의 뜻은 자비의 집, 은혜의 집이라고 하는 뜻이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읽히는 이 베데스다는 자비가 풍성한 집, 은혜가 풍성한 집이 아니라 오직 1등만 살아남는 비정한 경쟁의 현장입니다. 베데스다 주위에 모인 사람들은 모두 다 아픔이 있고 사연이 있고 건강하고 싶어서 치유받고 싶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이곳을 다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곳에 모인 사람들의 바라보는 곳이 바로 은혜의 집 베데스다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은혜의 집, 자비의 집이라고 하는 이 이름이 무색합니다. 천사가 내려오는 그 신비한 순간마저도 은혜와 자비의 집, 자비 대신 비정한 경쟁이 치열하게 시작되는 장소가 바로 이 베데스다이죠. 38년 동안 이 연못에 들어가도록 도와주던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라고 하는 이 병자의 말이 허투루 들리지 않습니다. 베데스다의 이 사건을 읽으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 연상되지는 않으시는지요? 성공을 위해서 모인 사람들이 서로를 밟고 올라서는 모습, 취업난 속에서 단 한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치열하게 더 사람을 밟아야 되는 우리의 현실, 살아남기 위해 서로를 밀어내는 우리의 현실과 너무나도 닮아 있습니다. 과학이 발전했다고 하는데요. 또 살아가는 게 편해졌다고 하는데 가만 보면 이제 노인들은 식당에서 주문도 어려워진 그런 시대를 살아갑니다. 뭐 이렇게 눌러야 되는 게 많아요.
세대 간의 갈등, 양극화, 기후위기, 정치적 분열 등등 참 많은 문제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늘 우리는 상부상조, 함께 더불어 살아야 됩니다. 손을 맞잡고 같이 살아야 됩니다 라고 말은 하지만 실제로는 각자 도생의 냉혹한 현실이 우리를 붙잡고 있습니다. 대선을 앞두고 대선 토론을 보면은요, 정책 토론, 우리가 함께 미래를 위해서 함께 살아갑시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보다도 말꼬리 잡고 사람을 끌어내리는 그런 것만 계속 보아서 정말 진짜 짜증이 계속 올라옵니다. 교회는 또 어떤가요? 자비의 집, 은혜 가득한 거룩하다고 말하는 교회는 어떤가요? 혹시 교회마저도 1등만 대접받는 그런 비정한 베데스다 연못은 아닌지, 도우려는 사람은 한 명도 없고 그저 나만 은혜 받으면 장땡이라고 하는 그런 곳은 아닌지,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가슴이 뜨끔해집니다. 일어나라, 네 자리를 들어라, 그리고 걸어나가라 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이 가볍게 들리지 않습니다. 그런 사회, 그런 교회라면 당장 자리를 털고 일어나 나가버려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읽히기 때문입니다. 치유 이야기와 관련해서 하나만 더 좀 생각을 해보려고 그래요. 우리는 종종 믿음의 양과 질에 따라 하나님이 우리를 치유해 주신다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이 클수록, 기도가 간절할수록 더 큰 기적을 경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5장의 베데스다 못가의 이 이야기는 우리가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통념들을 죄다 흔들어 버립니다. 38년 동안 병들어 누워있던 이 사람을 한번 보세요. 이 사람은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했고요, 치유받았지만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도 안 했고, 심지어 안식일에 치유했다고 예수님을 고발하기까지 합니다. 주님은 이 사람의 배신을 미리 알고도 그를 치유해 주세요. 그러면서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넌지시 던지는 메시지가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자격이나 우리의 믿음의 크기와 상관없이 주어주시는 선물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마치 다른 곳에서는 경험할 수 없고 마치 자녀가 부모를 선택할 수 없듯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도 우리의 노력이나 조건으로 얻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씀으로도 들립니다. 베데스다 못가에는 수많은 병자들이 있었죠. 그 중에는 분명히 오늘 이 주인공 38년 된 이 병자보다도 더 간절히 기도하고 더 큰 믿음을 가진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왜 하필 이 무감각하고 배은망덕한 이 사람이 선택되었을까요?
어떤 사람은 이걸 보고 그냥 우연이다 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신앙의 눈으로 보면 분명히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자 섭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은혜 받을 자격을 따지는 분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히려 조건을 묻지 않고 베푸시는 것이 하나님의 본성이다라고 하는 거죠. 요한복음에서는 의도적으로 왜 이 사람은 치유되고 왜 저 사람은 치유받지 않았는지 그런 거 답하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총은 믿음의 질과 양이 치유의 조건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만 계속 강조할 뿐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질문이 하나가 남아요. 그러면 예수님은 왜 밑도 끝도 없이 왜 치유해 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가 라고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5장 17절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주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시는 이유는 오직 이것 하나입니다. 그것이 하늘 아버지의 일, 즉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식의 도리이기 때문이지요. 부모는 야, 너 잘하는 것 보고 사랑해 줄게, 잘하는 것 보고 내가 자식으로 인정해 줄게, 이런 말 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식이기 때문에 부모는 사랑해 줍니다. 물론 키우다 보면 종종 막 화가 날 때도 있어요. 이걸 호적에서 파버려? 뭐 이런 생각도 날 때도 있겠죠. 그래도 자식을 향한 부모의 아주 깊은 속마음, 그 속마음은 언제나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도 바로 이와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을 받은 자식은 분명히 부모를 닮게 됩니다. 그것이 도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어떤 사람의 이 품행을 보면 아, 네 부모는 이렇게 했구나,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어떤 사람을 보고 부모가 누구인지 보인다고 하는 말, 충분히 일리 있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통해 보여주신 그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모든 이들이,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의 기쁨을 누리고 나누시기를 원하는 것, 그것뿐입니다. 요한복음은 이것을 두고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38년 된 병자 이야기로 다시 되돌아가 보도록 하지요.
예수님이 보시기에 그 사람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사람들이 정해놓은 종교적인 규칙이나 사회적 관습이 아닙니다. 아주 단순하지요. 병 낫는 것, 건강해지는 것, 생명의 기쁨을 함께 누리는 것. 주님은 그 사람의 가장 필요한 것을 아셨고 먼저 다가가 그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베데스다, 곧 자비의 집에서 일어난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입니다. 우리의 교회와 사회를 오늘 말씀에 비추어 보죠. 혹시 우리는 비정상을 정상이라고 말하고 있는 그런 세계 속에서 살고 있는 건 아닌지요? 생명의 자유 대신 거짓과 허울을 강요하고 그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지요? 우리 눈과 귀를 통해서 들어오는 광고와 뉴스, 그리고 사람들의 목소리들이 참으로 사람들을 살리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생명들을 살려내는 그런 따스함을 가지고 있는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데스다 못가의 이 38년 된 병자의 모습이 사실은 우리의 초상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삶의 치유와 회복을 선물해 주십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가정과 사회, 그리고 우리의 교회와 국가가 서로를 돌보고 일으켜 세워주는 진정한 자비의 집, 은혜의 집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놓고 잠시 묵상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당신의 사랑을 입어 부름받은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당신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